네. 저런 공사 소리가 나면은 뭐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. 저거 이제 하루 종일 들으면은 이 소음으로 인해서 뭐 사람에 따라서는 분노도 생기고 또 불안감도 생기고 그리고 여러 가지 또 강박 증상이 발생하죠. 되도록이면 이 도시소음, 공사 같은 거라던가 자동차 소리, 기계 소리, 이런 소음에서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. 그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. 네, 저 멀리에서 나는 소리인데도 이렇게 크게 들리죠. 네, 결국 우리가 도시에서 벗어나서 좀 조용한 데서 있는 이유가 마음을 편하게 하고, 이 소음이라는 것이 사람 마음에 상당히 그 불안감과 강박 증상을 일으키죠. 그래서 마음의 평화를 이루려면은 이 조용한 곳, 자연이 살아있고 새소리가 들리고 이런 데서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.